여기가 수십 명, 수십 머리에 새들이 여기 떼지어져서. 그래서 제가 그랬죠. 기자들한테 저를 찍지 말고 새를 찍으라고. 여기는 연대봉이 있습니다. 연대봉.
이곳은 부산 가덕도입니다. 가덕도는 신공항 예정지입니다. 세상과함께 회원과 환경위원들은 신공항 사업의 문제점을 꼼꼼하게 파악하고 사업이 환경에 미칠 영향을 직접 보고 느끼기 위해 가덕도를 방문하였습니다. 아름다운 가덕도로 함께 갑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제가 봤는데 여기 온 이유는 <coughs> 가덕도는 낙동강 유역권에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고, 여기 요 앞바다로 요쪽으로 활주로가 건설됩니다. 그래서 저쪽 산 너머로 우리가 가기 때문에 활주로가 있는 곳을 볼 수가 없어요. 산에 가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현장을 보여드리는 거고, 또 여기가 뭐냐면 낙동강하고는 철새 도래지라는 거예요. 이 전체가 을숙도인데 중간에 이제 을숙도 대교가 있어요. 저기가 철새 공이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동남 최대의 철새 도래지였어요. 이 전부 이 진짜 여기가 삼각주거든요. 여기도 자세히 올라가셔서 망원경이나 이렇게 살펴보면 여기 새들이 많이 있어요. 이 뭐라도 유역권에 철새 도래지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 낙동강하고는 다른 지역하고 달라가지고 이게 물이 얕아요. 태백에서 내려오는 그 모래들이 여기에서 언덕을 만들어서 모래 언덕을 만들어서 이런 섬들이 많이 생기면서 철새들의 서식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덕도 여기 요산 제일 높은 산 있잖아요. 저 산이 연대봉인데 저 산과 저 산 사이에 활주로가 이렇게 건설이 돼요. 그리고 저 왼쪽에 있는 산들은 다 잘려 나가요. 다 잘려 나가면서 그 산을 폭파시켜서 요 앞쪽으로 매립을 해요. 그 매립을 하는 깊이가 106m입니다. 가덕도는 여기서 보면 지금 안 보이는데 바로 바다예요. 그래서 우리가 외해라는 거죠. 부산의 길목이에요. 태풍의 길목이기 때문에 바로 받아들여요. 이 가덕도 앞쪽으로 보면 요 가덕도 요 저기 보면 쭉 연대봉과 사이 있잖아요. 저까지 여기가 다 문화재 보호구예요. 철새 도래지로서 여기가 그 허리 쪽이, 이게 허리 쪽이거든요. 문화재 보호구역, 네, 자연환경 보존지역, 습지보호구역, 특별관리 해역지역이에요. 이 전체는 특별관리 해역지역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제로시키고 여기에다가 이제 계속 하는데도 특별법이 있는 한 우리는 국토부는 그래. 특별법이 있는 한 우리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야가 똘똘 뭉쳐서 자기네들 뱉은 말들이 있을 때 멈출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멈춰야만이 되는 상황. 여기가 세바지항이에요. 여기가 세바지항이, 세바지는 동쪽으로 부는 바람이 세다고 해서 그런 곳을 세바지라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쳐보세요. 그래서 그만두로 여기에는 가덕도 이쪽에는 바람이 많이 분다는 거죠.
바람이 많이 불면은 조건이 굉장히 안 좋은.
그러니까 비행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바람을 이렇게 쳐요. 그럼 비행기가 어떻게 되냐? 치잖아요.
네.
바람 방향으로 비행기 활주로를 만들어야 된다던데 이래 치는 거라. 그래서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안을 이렇게 만들은 거지.
가덕도 신공항 반대!
반대! 골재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 골재량이 그래도 생각보다 잘 올라오시. 애들도 잘 올라오죠. 오, 예. 뭐 어리광 피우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저기 봐봐요. 저기 탐스러워.
어디? 120년, 최소 120년이 된 숲인데 우리나라에는 120년 된 숲이 없어요.
꿀이다.
자생으로 자라나. 그래서 이게 자연의 천이 과정에서 이 천이 과정이 한 200년 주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120년이 왔다는 건 조금만 더 견디면 200년 주기의 집산림으로 갈 수 있는 이 숲이에요. 이 숲은 숲의 역사를 아주 중요한 가치로서 생각해야 돼요. 가덕도의 섬으로서의 아주, 그리고 난온대 지방에서 역사적인 숲의 역사로서 아주 간직해야 되는 그런 보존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좀 미안한 감도 있는데 다시는 안 오겠다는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어쩌면 여기가 다시는 못 올 곳이에요. 안 오고 싶은 곳이 아니고 못 올 곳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왔기 때문에 어쩌면 가덕도가 지켜질 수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셔야만이 가덕도 신공항 같은 거대 토건 사업들이 멈출 수가 있어요. 계절마다 봄, 여름, 가을 이렇게 하면서 이게 사계절이 변하면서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느꼈던 이런 것들을 전달하고 싶은데 이게 고스란히 전달되지 못하니 제일 안타까워요. 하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힘들었지만 가덕도가 토건 사업 그리고 이런 어마어마한 정부 사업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잊지 마시고 가덕도가 살아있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세요.